우리 사도신경으로 신앙고백 드리심으로 새벽 기도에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72장 찬양합니다. 272장입니다. 고통의 멍에 벗으려고 예수께로 나아갑니다. 자유와 기쁨 베푸시니 주께로 갑니다. 병든 내 몸이 튼튼하고 빈궁한 삶이 부해지며 죄악을 벗어버리려고 주께로 갑니다. 낭패와 실망 당한 뒤에 예수께로 나아갑니다. 십자가 은혜 받으려고 주께로 갑니다.
슬프던 마음 위로받고 이 생의 풍파 잔잔하며 영광의 찬송 부르려고 주께로 갑니다. 교만한 마음을 내버리고 예수께로 나아갑니다. 복되신 말씀 따르려고 주께로 갑니다. 실망한 이 몸 힘을 얻고 예수의 크신 사랑받아 하늘의 기쁨 맛보려고 주께로 갑니다. 지금의 길을 벗어나서 예수께로 나아갑니다. 영원한 집을 바라보고 주께로 갑니다. 멸망한 도구 헤어나와 평화의 나라 다다라서 영광의 주를 배우려고 주께로 갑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룻기 1장입니다. 룻기 1장 1절에서 14절까지 말씀을 찾아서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룻기 1장 1절부터 읽겠습니다. 사사들이 치리하던 때에 그 땅에 흉년이 드니라. 유다 베들레헴의 한 사람이 그의 아내와 두 아들을 데리고 모압 지방에 가서 거류하였는데 그 사람의 이름은 엘리멜렉이요 그의 아내의 이름은 나오미요 그의 두 아들의 이름은 말론과 기룐이니 유다 베들레헴 에브랏 사람들이라. 그들이 모압 지방에 들어가서 거기 살더니 나오미의 남편 엘리멜렉이 죽고 나오미와 그의 두 아들이 남았으며 그들은 모압 여자 중에서 그들의 아내를 맞이하였는데 하나의 이름은 오르바요 하나의 이름은 룻이더라. 그들이 거기에 거주한 지 10년쯤에 말론과 기룐 두 사람이 다 죽고 그 여인은 두 아들과 남편의 뒤에 남았더라. 그 여인이 모압 지방에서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시사 그들에게 양식을 주셨다 함을 듣고 이에 두 며느리와 함께 일어나 모압 지방에서 돌아오려 하여 있던 곳에서 나오고 두 며느리도 그와 함께하여 유다 땅으로 돌아오려고 길을 가다가 나오미가 두 며느리에게 이르되 너희는 각기 너희 어머니의 집으로 돌아가라. 너희가 죽은 자들과 나를 선대한 것 같이 여호와께서 너희를 선대하시기를 원하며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허락하사 각기 남편의 집에서 위로를 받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고 그들에게 입맞춤에 그들이 소리를 높여 울며 나오미에게 이르되 아니니이다. 우리는 어머니와 함께 어머니의 백성에게로 돌아가겠나이다 하는지라. 나오미가 이르되 내 딸들아 돌아가라. 너희가 어찌 나와 함께 가려느냐. 내 태중에 너희의 남편 될 아들들이 아직 있느냐. 내 딸들아 되돌아가라. 나는 늙었으니 남편을 두지 못할지라. 가령 내가 소망이 있다고 말한다든지 오늘 밤에 남편을 두어 아들들을 낳는다 하더라도 너희가 어찌 그들이 자라기를 기다리겠으며 어찌 남편 없이 지내겠다고 결심하겠느냐. 내 딸들아 그렇지 아니하니라. 여호와의 손이 나를 치셨으므로 나는 너희로 말미암아 더욱 마음이 아프도다 하매
그들이 소리를 높여 다시 울더니 오르바는 그의 시어머니에게 입맞추되 룻은 그를 붙쫓았더라. 아멘. 우리가 오늘부터 이 룻기서를 보면서 묵상을 하겠는데요. 오늘 우리가 읽은 1절 말씀에 보면 이 룻기는 사사시대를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우리 어저께까지 이 사사기를 통해서 사사시대에 일어난 여러 가지 사건들을 우리가 보면서 영적 교훈을 받았는데요. 사실 사사시대를 한마디로 요약하면 영적인 암흑기 시대였다라는 겁니다. 사람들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과 계획이 아닌 자기가 생각하는 옳은 대로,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는 시대였고요. 그러다 보니까 우상숭배하고 또 삶의 극도로 타락하는 그런 생활을 해왔고, 또 순간순간 하나님의 은혜로 그 사사를 통해서 구원의 손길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베푼 그런 시대임을 우리가 확인했습니다. 그 중에 이 룻기는 <clears throat> 한 가정, 사사시대를 살아가는 한 가정에서 일어난 가정사를 통해서 하나님이 중요한 것을 교훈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언약을 회복하고 붙잡은 자는 누구나 구원을 받는다. 언약의 백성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이고요. 그 대표적인 인물이 룻이죠. 그리고 하나님이 정말 주신 이 복음은 이방인에게도 전달되어져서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진다는 이 우리가 말하는 세계 복음화의 그 하나님의 그 언약이 정말 담겨져 있는 그런 귀한 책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이 룻기서를 보면서 나는 무엇이 중요하고 또 무엇을 회복해야 되는지, 그것을 깊이 생각하셔야 됩니다. 사실 믿음을 회복하면, 믿음으로 살아가면 하나님이 그것을 가장 기뻐하고 그 사람의 삶에 오고 오는 시대에 축복을 하신다는 사실을 이 룻기서를 통해서 또 룻을 통해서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다윗이 나오고 그 다윗의 자손으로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을 우리가 미리 생각하면서, 아, 믿음이 중요하구나. 내가 어떤 상황 속에 있어서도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고백하면 하나님은 그걸 제일 기뻐하시고 그 믿음을 고백하는 나에게, 그런 사람들에게 예비된 하나님의 축복을 주시구나 라는 것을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은 엘리멜렉 가정의 그 불행사를 좀 간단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두 가지 우리가 깊이 생각하셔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첫째가 뭔가 하면 인간은 무엇을 중심으로 해서 사는가? 나는 무엇을 중심으로 해서 사는가? 그거 한번 점검해보는 또 확인하는 시간이 돼야만 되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을 보면 세상 속에서 육신을 입고 사는 모든 인생은 사실 의식주 중심으로, 내 가정, 내 식구 중심으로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이건 뭐 부정할 수 없는 일입니다. 믿는 자나 믿지 않는 자나, 나나 불신자나 모두가 이 세상을 의식주 중심으로, 내 가족 그 중심으로 살아가는 것이 그 인간의 어떤 기본 삶입니다. 그러니까 거기에 다 빠져 살아가요. 1절에서 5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이 엘리멜렉의 가정은 언약의 땅, 이 가나안 땅을 흉년이 드니까 살아남기 위해서 어디로 갑니까? 모압으로 이주합니다. 다시 말해서 언약의 땅보다는, 하나님이 주신 언약의 땅보다는 먹고 살기 위한 중심으로 삶을 이주하는 그런 부분들을 보게 됩니다.
그렇게 먹고 사는데 중심을 두고 그 땅에서 한 10년 동안 살았는데 남는 것은 이 엘리멜렉이 죽고 또 두 아들도 죽고 그 가정에 남자가 다 죽었단 말입니다. 그래서 이 나오미와 그 며느리, 모압 여인 며느리 두 명만 남았어요. 여러분, 일반적인 인생사 여기서 우리가 다 볼 수 있죠. 열심히 먹고 살려고 하는데 어느 날 한 가정에 우환이 닥치고 인생의 불행들이 닥쳐지는 것. 그게 사실 일반적인 모든 인생사에서 겪는 과정입니다. 우리가 여기서는 벗어날 수 없죠. 기본적으로 이게 이제 채워져야 되는데 중요한 것은 마음을 빼앗기느냐 마느냐, 이게 이제 중요한 거예요. 자, 그리고 6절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물론 남편과 두 아들이 먼저 죽었지만은 이 나오미가 다시금 이스라엘 언약의 땅 가나안 땅으로 다시 돌아오기로 마음 먹는 것도 여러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 배경에는 뭐가 있습니까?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먹을 양식을 주셨다는 그 소문을 듣고 다시금 이주하는 그런 부분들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우리는 인생도 돌아보고 나 자신의 삶도 한번 돌아봐야 합니다. 내가 먹고 사는 것에 거기에 묶여서 하나님의 언약, 믿음, 진짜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모든 부분들은 뒤로 하고 여기에만 묶여서 사는 게 아닌가, 그런 질문들을 한번 던져보고요. 우리 믿음을 더욱더 하나님 앞에서 새롭게 정립해가는 그런 중요한 기회로 삼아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우리가 생각하셔야 될 게 뭔가 하면 인생의 문제 속에서 회복할 것이 뭔가, 그것을 오늘 깊이 생각하셔야 됩니다.
나오미의 그 가정에 불행한 일들이 일어났지만, 그러나 여기서 우리가 빼놓을 수 없는 것이 그 불행한 가정사보다 더 큰 가치가 있고 축복이라고 할 수 있는 그것을 우리가 봐야 됩니다. 그게 뭔가 하면 나오미가 지금 진정으로 뭘 회복하느냐라는 겁니다. 여호와의 신앙을 회복했습니다. 더 공고히 하게 되었습니다. 어떤 사람은 인생사에 불행이 닥치면 그냥 잘못된 결정을 합니다. 인생을 포기합니다. 어저께도 이른 아침에 어떤 곳에서 자살한 사람의 실제 그 죽음을 보면서 또 그 옆에 앉아서 슬퍼하는 남편의 모습을 보면서 하루 종일 좀 마음이 별로 좀 좋지 않았습니다. 인생의 어떤 어려움과 또 마음의 어떤 고통이 오면 사람들이 그렇게 자기 생명을 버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데 정말 우리는 인생의 여러 가지 고난과 불행사가 닥칠 때 뭘 회복해야 되느냐? 바로 언약을 회복하고 믿음을 회복하는 기회로 삼아야 됩니다. 나오미가 그랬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이 두 모압 출신의 며느리들에게 하는 말 보시기 바랍니다. 인생의 어떤 그 고난과 역경을 거치면서 나오미가 한 가지 굳게 붙잡은 것은 하나님에 대한 믿음입니다. 그리고 특히 13절에 보면 뭐라고 고백하는가 하면 지금 이런 우리의 가정 사이에 여러 가지 일어난 불행들은 여호와의 손이 나를 치셨으므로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 삶의 주권을 하나님께 두고 있는 믿음 고백입니다. 그리고 다른 데로 돌아가지 않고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온다는 그 자체가요. 우리가 그 누가복음 15장에 보면 탕자 비유 나오죠. 아버지의 품으로 돌아오는, 하나님의 그 사랑의 품으로 돌아오는 그 모습을 지금 연상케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인생 문제 왔을 때 무엇을 선택하느냐, 어디로 돌아갈 것인가, 이거 진짜 깊이 생각하셔야 합니다. 믿음으로 돌아가야 되고요. 언약을 회복하는 길로 돌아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큰 환난보다, 한 가정의 불행사보다 더 가치 있는 게 뭐냐? 바로 여호와의 신앙을 회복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인생의 쓴맛이라고 하는 문제들을 당할 때 그것을 여호와의 신앙을 회복하는 기회로 바꿔야 된다 라는 것을 오늘 기억하고요. 이 여호와에 대한 믿음을 회복하는 첫걸음을 떼는 나오미의 인생사에 또 함께 따르는 룻의 인생사에 앞으로 하나님이 어떻게 큰 축복으로 펼쳐나가시는 것인지를 이제 뒤에 우리가 함께 성경 읽어가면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 또 우리는 어떤 인생 문제 때문에 무너지는 자가 아니라 믿음 회복하는 자, 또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회복하는 자, 그런 축복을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새벽을 일깨우며 나는 무엇을 중심으로 해서 사는지 나를 돌아보게 하시며 또 여러 가지 인생사 문제 속에서 하나님을 원망하고 삶을 포기하듯 사는 자가 아닌 믿음 회복, 언약 회복하는 축복의 기회로 모든 인생의 문제들을 이겨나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오늘 선 자리에서 하나님에 대한 절대 믿음만을 고백하면 사실은 하나님이 우리 인생을 이끌어 가신다는 것, 채워 가신다는 것, 그 사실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오늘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최고의 날이 되어지게 하옵소서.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유롭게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